파 나온데 <gasps> 우와, 이렇게 있네요. 이건 레몬인가 봐. <gasps> 어, 향기 완전 좋다. 얼마를 저한테 청구할지 모르겠지만 미트볼과 밥을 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찬란하게 차려주었습니다. 가격표는 이렇게 있는데 사실 미트볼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허, 모르겠네. 어쨌든 메뉴 하나당 뭐 비싸봤자 백이십이라 뭐 다행이긴 한데 그렇습니다. 저의 첫 끼, 오늘 거의 첫 끼입니다. 사실 아침에 그 샌드위치도 먹다 말아가지고 그냥 배고파서 그런지 너무 맛있네요. 와, 뭔가 버스 하나 튀니까 사기치지 않고요? 여기 쇼핑몰 앞에 있는 식당에서 먹고 있습니다. 와, 진짜 너무 <laughs> 배고파서 그런지 너무 맛있습니다. 음, 진짜 배고파서 뭘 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진짜 빨리 마이크를 사고 싶어요. 어, 블루투스 수신되는 마이크를 샀는데 이게 제가 갖고 있는 핸드폰으로는 호환이 안 되는 거라서 어플 이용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저는 기본 카메라를 선호해가지고 그리고 핸드폰도 지금 카메라 액정이 깨져가지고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진짜 집에서 해준 것 같은 맛이에요. 너무 맛있습니다.
투명한 차이티입니다. 아, 뜨거. 커피를 먹고 싶었지만 커피를 달라고 했는데 차이티를 주셨는데 근처에 스타벅스가 있어서 음, 그냥 이거 먹고 스타벅스로 가서 터키 스타벅스를 체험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거의 마지막 삼분의 일이, 삼분의 일만 남은 시점에서 스타벅스를 처음 이용하는 겁니다. 커피를 시켰었는데 홍차를 줘서 어, 괜찮다고 홍차 먹겠다고 했는데 좀 지나니까 커피를 주셨어요. On the house라는데 공짜로 주겠다는 거겠죠? 이 Turkish 커피입니다. 안에 진하게 있어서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먹어야 합니다. 아, 역시 믿을 만한 가격입니다. 진짜 여기 또 와야겠어요. 여기서 드디어 아이스크림을 먹습니다. 레몬이랑 멀베리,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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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잎, 뽕, 뽕나무 열매? 응? 우와, 진짜 쫀득해. 완전 쫀득해요. 음, 음. 이게 진짜 약간 떡, 떡 같은 재질? 이렇게 들어가요. 약간 아이스크림이랑 <laughs> 떡의 중간 사이? 진짜 과일 그게 씹혀요. 이거 레몬이거든요? 음. 그냥 우리나라 아이스크림이랑은 다른 맛이에요. 진짜 썰어 먹는 아이스크림이라던데 이유를 알겠어요. 이게 잘 안 떨어질 만큼 꾸덕꾸덕한 거예요. 쇼핑몰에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다시 호텔 쪽에 있는 동네로 가려고 걸어가고 있어요.
택시를 타려고 했는데 시내에서 비탁시 택시 어플에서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물어 물어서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기다렸는데 탔는데 알려준 대로 갔는데 택시 아저씨가 타, 버스 아저씨가 탄다고 타라고 돈 내라고 해서 냈는데 그 방향이 아니었어요. 엉뚱한 데로 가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분명히 지도로 해서 보여줬는데 터키 말로 해서. 그래서 기다리다가 <laughs> 어떤 젊은 여자분이 어디 가냐고 말 걸어서 물어봐서 제가 엉뚱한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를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버스비 그냥 날리고 그냥 걸어가고 있어요. 한 이십 분 거리인데 다행히 지금은 트렁크가 없으니까. 아, 페티예는 정말 잊고 싶습니다. 빨리 시티로 가고 싶어요. 다리가 발바닥에서 불이 나네요. 오늘 뭔가 최소 한 시간 반은 걸은 것 같아요. 아, 페티예 호텔 근처 바닷가에 도착했는데 저 근처 스타벅스를 가려고요. 흠흠. 왜 사람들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앉아서. 배를 지키는 건가? 뭔가 낚시를 하는 것 같은데 저기도. 그냥 모르겠어요. 뭐 하는 거지? 아, 배를 정박하는 거구나. 페티예 글자를 이제서 찍어보네요. 뭐 굉장히 촌스럽게 적혀져 있습니다. 액운을 타파하는 나자르 본주가 여기 있는데 저는 페티예에서 온갖 액운을 다 맞은 것 같습니다. 정말 이쪽이 피시마켓 가는 길인지 되게 붐비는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입니다. 여기 배들이 되게 쭉 이어져서 있어요. 쭉. 페티예 버스 정류장에 짐을 맡기고 한 이십 분 정도 시간이 남았는데 거기 앉아있을 때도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아까 왔던 근처 쇼핑몰 왔어요. 뭐 차나 한잔 하고 앉아있을 수 있을까 해서 이제 버스 타고 한 다섯 시간 반 정도 있으면 이즈밀에 도착합니다. 낮에 타는 버스를 두 번이나 타서 아, 너무 깨어있는 상태로 계속 버스 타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세 번째 버스는 야간 버스로 예약을 했습니다. 파묵칼레라는, 파묵칼레 맞나? 그 빨간 글자로? 어, 그 버스인데 좀 큰 회사예요. 터키는 카밀락이랑 파묵칼레랑 이렇게 막 큰 메이저 버스들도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저기 파묵칼레 버스가 왔습니다. 안전하게 아무런 잡상인과 사기꾼들의 방해를 받지 않고 온전히 버스 안에 있을 때는 안전하기 때문에 이 밤이 지나면 내일 이즈미르에 도착해 있을 겁니다. 공항이 이즈미르 공항에서, 이즈밀 공항에서 인천으로 가는 거라 좀 하루 이틀 정도 일찍 가서 쇼핑하고 그러고 있으려고요. 어, 이즈밀 오토가르에 내려서 내리면 세르비스 버스가 서비스 버스인데 이렇게 바스바네역까지 가는 건 공짜로 태워준다고 후기를 봐가지고 급하게 지금 다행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출발 안 하는 것 같아요. 여기가, 여기서 줄 서야 되는 건가? 세르, 바스바네가 여기 있으니까. 도시 중심까지 가는 세르비스 버스를 탔습니다. 바스마네역에서 가까운 호텔을 다행히 예약을 해서 그거 타고 걸어가면 호텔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물고기만이 아니고 터키 고기가 있어요. 진짜 엄청 쨍겨서 탔어요. 그리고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다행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에 호텔이 있는 거라 진짜 세르비스 탔다는 블로그 후기 없었으면 저는 또 바가지를 썼거나. No, thank you.
음, 그랬을 텐데. 아, 저거네? 스마트 호텔 이거네? 어, 이거였어요. 저의 호텔. 별 네 개짜리, 사만 원짜리. 얼리 체크인으로 했는데 아침 일곱 시 너무 얼리 기차, 아, 체크인 하는 거라 좀 기다리면 최대한 빠른 방으로 배정해준대요. 그래서 로비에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여기서는 하루 쇼핑하고 신발 사거나 옷 사거나 먹을 거 사거나 석류 엑기스 사고 그러고 갈 거예요. 어, 그렇습니다. 아, 드디어 체크인을 했습니다. 지금 거의 일곱 시 반인데 얼리 체크인을 되게 빨리 해줬어요. 어, 춥고 피곤하고 그렇습니다. 어, 빨리 씻고 좀 누워있어야겠어요. 완전 떡 졌는데? 와. 검사소에 왔습니다. 저기서 친절하고 예쁜 언니한테 음, 피씨알 검사를 받았고 이백오십 리라를 줬어요. 아, 오늘 지금 열 시인데 오후 한 시나 두 시쯤에 이메일 보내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다행히 아, 내일 아침 일- 아홉 시 비행기니까 괜찮아요. 받을 수 있어요. 뭐 마스크 살짝 벗고 다녔는데 왜냐면 여기 사람들 다 그냥 마스크 벗고 다녀서 음, 저도 벗고 다녔는데 아무 문제가 없겠죠? 매연이랑 담배 연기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교통, 교통카드 사러 박스만에 여기 왔는데 여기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와, 여기다. 이거 입구라는 뜻이에요. 호호호. 아, 날씨는 좋습니다. 이게 밥 먹을 데가 많이 있어 보이는데 뭔가 선뜻 들어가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배가 너무 고픈데.
터키 국기에서 시작해서 터키 국기로 또 끝나고 있는 동네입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진짜 국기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엄청 크다고 했는데 진짠가 봐요. 우와, 저기 또 있는데? 틈 사이로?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저기 이 층에 있고 저기도 있고. 무슨 날인가? 여기는 웨딩거리인가 봐요. 신부도 터키 국기를 들고 있네요. 저 건너편도 웨딩이고 여기도 웨딩입니다. 결혼을 많이 하는군. 출산율 걱정이 아주 없겠습니다. 오, 엄청 큰데 웨딩거리가? 열 시쯤인데 밥 먹을 때를 찾고 있습니다. 뭔가 터키 사람들 많이 있는 데서 먹고 싶은데 너무 동물원 원숭이 될 것 같아서 좀 적당하게 한산한 곳을 찾으러 <laughs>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밥 먹고 바다 보이는 스타벅스에서 커피 먹고 까르푸에서 장 보고 집에 와서 짐 정리하고 뭐 에너지가 있으면 또 나와보던가 하겠습니다. 이런 초록 내 스타일인데? 예쁘다. 우와. 저는 또다시 터키 국기에 쌓여 있습니다. 뭔가 대도시일수록 이게 국가적인 그런 게 강한가 봐요. 뭔가 상점가에 왔습니다. 밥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쩌다 보니 시장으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어떻게 흘러 흘러 가다 보니 그렇게 됐습니다. 와, 시나몬이 팔백 원이네. 밥 먹어야 되는데. 오, 악마의 눈도 많이 있네요. 아마 여기서 사면 더 쌀 것 같은데. 흠흠. 악마의 눈. 응, 이렇게도 파네. 와. 목걸이도 있네. 아, 이게 십오고 여기가 사면 사, 사팔, 삼십, 한 사백 원? 오백 원 정도?
손 씻는 데가 대리석으로 돼 있네. 어렵게 주문을 시켰습니다. 여기 뭐가 났나? 아, 밥 먹기 참 힘드네. 오징어링도 먹고 싶은데 오징어 튀김 다른 데 가서 먹으려고요. 저기 있는 스페셜 케밥을 시켰습니다. 뭔가 칠십 년대부터 먹었던 건가? 어, 이렇게 꼬챙이, 꼬챙이 이렇게 해주나 봐요. 여기에 루꼴라가 이렇게 크게 나옵니다. 진짜 열무 같네. 아저씨가 샐러드 안 먹냐 해서 안 먹냐고, 안 먹는다 그랬더니 이거 추천해줘가지고 그냥 한다고 했어요. 하얀 강낭콩인 것 같아요. 항상 레몬을 이렇게 주더라고요. 어휴. 음, 이것도 레몬을 짜서. 우와. 아이란이 우유병에 예쁘게 담아서 주길래 저도 한번 시켜봤습니다. 음. 음, 스페셜 케밥이라는데 항상 먹던 굴, 과일, 빵, 교프테? 이거 떡꼬치 닭 같은 거? 그리고 요거트입니다. 음. 음. 그래도 금방 구워서 그런지 맛있어요. 음. 맛있는데? 바가지만 안 씌웠으면 좋겠다. 가격이 안 적혀져 있어가지고. 이때까지 먹었던 이 교프테 케밥 중에 제일 맛있어요. 금방 구워져서 그런가 봐요. 빵도 촉촉하고 맛있어요. 시장을 정처 없이 한번 걸어보고. 우와. 어. 이거 좋은데?